재미놀이는 개정된 누리과정에 맞는 놀이활동들이 현장에서 더 쉽고 재미있게 적용될 수 있도록 개발된 유아 놀이중심 프로그램입니다. 이 영상에는 재미놀이에 포함된 대그룹 유아용 교구의 종류와 활용 방법, 그리고 다양한 팁들이 포함되어 있으니 매달 놀이를 시작하기 전 꼭 확인해주세요. 좀 더 자세한 놀이 방법은 함께 제공되는 놀이 가이드북에 포함된 놀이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재미놀이 C단계 5호 어린이 한글박물관 특별전. 화면에 보이는 교구들이 이번 호에 포함된 대그룹, 유아용 교구, 그리고 도움자료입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대그룹 놀이교구 1. 훈민정음 블록. 훈민정음 블록에는 자음 블록 10개와 모음 블록 12개가 포함되어 있어요. 훈민정음 블록 상자에는 훈민정음 블록의 구성품, 자음 모음이 만들어진 원리, 훈민정음 블록 놀이 방법들이 나와 있어요. 자음 모음 블록은 정육면체 모양으로 자음은 발음할 때 같은 곳에서 소리가 나오는 것끼리, 모음은 기본 글자의 같은 방향으로 획을 더한 것들끼리 같은 블록에 나와 있어요. 도움 자료로 제공되는 훈민정음 브로마이드와 함께 자음 모음 블록을 탐색하며 훈민정음 창제 원리에 대해 알아보거나 자음 모음 블록으로 다양한 단어를 만들며 놀이할 수 있어요. 단어를 만들며 놀이할 때는 대그룹용으로 제공되는 한글 단어 카드를 활용할 수 있고 두 명의 유아가 짝꿍이 되어 함께 놀이할 수도 있어요. 자음, 모음 역할을 정해 단어를 만들 때 필요한 블록을 찾고 같이 단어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세한 놀이 방법은 놀이 가이드북과 놀이 영상을 참고하세요. 대구름 놀이교구 2. 순우리말 게임판과 공. 순우리말 게임판과 공에는 순우리말 게임판과 공 2개가 포함되어 있어요. 순우리말 게임판은 바닥에 깔아놓고 놀이해요. 바닥면이 고무로 되어 있어 놀이를 할 때 게임판이 밀리거나 움직이지 않아요. 순우리말 게임판에는 다양한 순우리말이 나와 있어요. 시작 부분에서 공을 굴려서 멈춘 곳에 있는 순우리말의 뜻을 알아보거나 순우리말의 글자 수마다 점수를 정해 게임 놀이를 할 수도 있어요. 공에는 바퀴가 달려 있어서 바퀴를 바닥에 닿게 하고 굴리면 멀리 나가고 바퀴가 바닥에 닿지 않으면 이쪽 저쪽으로 움직이면서 굴러요. 다양한 방법으로 공을 굴리며 재미있게 놀이해보세요. 자세한 놀이 방법은 놀이 가이드북과 놀이 영상을 참고하세요. 대구름 놀이교구 3. 한글 티셔츠.
한글 티셔츠는 흰색 무지 티셔츠 4장으로 유아들을 4그룹으로 나누어 놀이해요. 각 그룹마다 티셔츠를 한 장씩 나누어 가지고 그리기 도구, 꾸미기 재료 등을 활용해서 티셔츠를 한글로 다양하게 꾸며주는 거예요. 완성된 작품을 교실 한쪽에 전시하고 마무리 활동인 한글 박물관 특별전에 활용해보세요. 대구름 놀이교구 4. 한글 단어 카드. 한글 단어 카드에는 우리나라의 다양한 전통 문화들에 관련된 그림과 단어들이 나와 있어요. 우리나라에 대한 이야기 나누기 자료로 활용하거나 몸으로 단어를 설명하는 만약에 우리말이 없었다면 놀이, 훈민정음 블록 놀이 등 다양한 놀이에 활용할 수 있어요. 유아용 놀이교구. 어린이 한글박물관 특별전의 유아용 놀이교구에는 붓펜과 족자 만들기 세트가 있어요. 붓펜으로 자신의 이름을 적고 다양한 방법으로 꾸며 내 이름 족자를 만들고 한글박물관 특별전에 전시해보세요. 교사용 도움자료. 교사용 도움자료로 세종대왕과 훈민정음 브로마이드가 있어요. 세종대왕은 세종대왕 모양본의 홈에 받침대 2개를 끼워 세울 수 있어요. 세종대왕에 대해 알아보는 이야기 나누기 자료로 활용할 수 있고, 세종대왕이 들고 있는 족자 속 편지의 내용을 도입 자료로 활용하여 한글의 우수함과 아름다움에 대해 호기심을 가질 수 있어요. 훈민정음 브로마이드에는 자음을 발음할 때 소리가 나오는 곳 그림들이 나와 있어요. 자음들을 차례대로 천천히 소리내보고 어디에서 소리가 나오는지 느껴보며 훈민정음 창제 원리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재미놀이의 교구들과 함께 즐거운 놀이를 시작해 볼까요?